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 메주고리예 성모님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아, 지금은 은총의 시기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를 다시 부르니 작은 아이들아, 하느님께로 돌아가고 기도가 너희에게 기쁨이 될 때까지 기도로 돌아가거라. 작은 아이들아, 너희 삶이 개인적인 회개와 선으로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되기 전에는 너희에게 미래나 평화는 없다. 악이 멈추고 평화가 너희 마음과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할 것이다. 그러니 작은 아이들아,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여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며 내 아들 예수님 앞에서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전구하고 있다. 내 부름에 응해주어 고맙다.